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왜 모였는지 모르는 이상한 길드전입니다. 근데 원래 저희 방송 자체가 약간 즉석에서 하는 게 가장 재밌기 때문에 오늘도 즉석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타족이다, 야타족.
어, 오빠들! 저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안 돼. 우리에게 현규가 있잖아. 우리 현규 오빠가, 어, 현규 오빠가 태워줄 거야.
당연하지. 우리 야생마 오빠.
인정. 현규 오빠 있으시잖아. 어, 현규 오빠.
아, 집중한데. 아, 쉴드인가?
아, 어떡해. 문어 맞았어.
내가 셨었어.
나 핑문 나왔거든?
바닥.
어?
어,
문어 간다. 지금.
내가 떴, 내꺼 내꺼 내꺼.
현규 오빠, 현규 오빠.
달리면 돼.
어, 자기 첫 딱이다, 첫 딱이다.
오빠 이겼어.
어, 뭐야.
오빠.
근데 이게 어쩌다 제가 걸린 거죠?
모르겠어.
원래 다른 오빠였는데 그 오빠가 술 취해가지고 잔다 그래서
맞아.
아하.
대타 오빠를 구하다 네가 걸렸어.
뭐, 꽁 대신 닭이지, 뭐.
원래, 원래 닭이 더 맛있는 법이야.
꽁, 꽁 대신 닭이지를.
원래 닭이 더 맛있다고. 어, 우영이 오빠가 이겨줄 거야.
문어 날림. 올라오면 날려야 돼. 문어 하나 더 날림. 바로 맞음. 일 구에서 맞음. 하나 더 쏘.
나도 조심해.
또 맞음. 이 구 시작 때 맞음.
어! 그걸 누구야, 이거?
아, 미안해, 내 거야.
어?
문어 하나 더 쏘.
어, 안 보여.
뭐야, 왜 안 맞아, 바로.
어머, 어머.
어, 무서워.
뭐야? 어머, 나 몇 폭이야?
지금 가는 거 저예요. 지금 가는 거 저예요. 지금 가는 거 저예요. 지금 가는 거 저예요.
나 하나 더 있다, 문어.
알아요. 내가 오빠를 지키겠어요? 이야, 내가 다 변신시켰다!
뒤집었어요?
어? 뭐야?
하연지님, 도저 도저 계속 줘.
공주야?
저는 옛날부터 공주였잖아요.
<laughs> 진짜 지 입으로 공주라는 새끼 처음 보네.
왜 오빠 공주였는데?
<laughs>
어머, 무섭다.
뭐가 무서워?
공주라잖아요.
너 때문이야.
왜요?
너가 망쳐놓은 애들이 지금 한둘인 줄 알아?
아니요, 걔네들이 저 따라한다.
어, 뒤집었어요?
날씬해야지.
아니 근데 제발 그 컨셉 안 가면 안 돼? 요새 그 컨셉 가면 조회수 안 나와.
맞, 맞아.
지금 그 컨셉 망했어. 이제 이제 재미없어.
<laughs>
노잼 된 지 오래야. 이제 빨아먹을 만큼 빨아먹어서 이제 버려.
아, 덥다. 이제 여름이 오나 봐.
인정.
진짜.
개덥긴 하더라 진짜.
그러니까.
어, 형규 오빠, 우리 여름에 만날까?
<laughs>
형규 오빠, 우리 같이 덕질이랑 수박이나 까먹을까요?
응.
저 겨울에 만나요.
왜?
내년.
겨울이라고, 겨울이라고 뭐 안 더울 줄 아니? 우리가 뜨겁게 만들어줄게.
맞아. 당연하죠.
아, <laughs> 울 것 같아.
원래 사, 원래 사람은 체온이 제일 따뜻한 법.
나 울 것 같아.
어머, 눈으로 울지 말고 다른.
뭔 개소리야.
야, 괜찮아. 우리 형규 오빠가 다 해줄 거야.
나, 나 이제 가야 되겠다. 빨리 너무
어머, 형구 오빠 너무 잘해. 어떡해. 나 이렇게 더우니까 형구 오빠가 만들어준 추어탕 먹고 싶다.
추웠다?
추어탕?
어, 미꾸라지 듬뿍 있는.
어머,
미꾸라지를 어떻게 먹어?
미꾸라지 왜 못 먹어?
너 미꾸라지 안 먹어봤어?
자연산 미꾸라지 형규 오빠가 만들어주시면 되죠.
형규 오빠 만들 수 있잖아.
당연하죠.
<laughs> 진짜 짜 존나 더러워 진짜로. 근데 나는 추어탕 개인적으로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난 추어탕보다 그 미꾸라지 튀김이 맛있더라.
어, 그런 것도 있어.
어, 미꾸라지 튀김 존맛탱이야 진짜.
미꾸라지 맛있어.
근데 좀 비싸.
네, 기다려보세요.
야,
따라잡았어요.
머리를 대지 말고 다른 걸 대지 말라.
지름길 못 쓰게 막으세요 차라리.
저 지게 탔어요.
네. 내가 이등 신발들이 저기 싸우시라고?
어, 일 등 했어.
나 약간 그런 거 좋아하는데 나 게튀김도 좋아하는데.
어머, 맛있지.
어, 게 되게 맛있어.
어.
근데 게, 그거 완전 조그만 게 뭐였지?
칠리 해가지고.
조그만 게 뭐, 게 그건가?
그래 그거. 그래.
맛있겠다.
근데 우리 뭐 했다고 벌써 육 연승이나 했니?
어, 그니까.
계속 익었어.
그치, 게튀김 진짜 맛있어.
게장, 게 아주 맛있죠. 튀겨가지고 입안에서 아그작 아그작 씹어 먹어.
어, 맛있겠다.
어, 게집게로 현금 씹어버리고 싶다.
어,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미쳤나봐. 아니 씨발. 아니 욕이랑 어차피 덕질이 이미지 다 폭락 그때 망했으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어버려. 병폭 터졌다?
아,
어,
뭐야?
하나 더.
아, 나는 변폭을 법, 어, 안 맞았네, 뭐야.
우리 유진님 깨지는 거야? 어머!
아 뭐야?
아, 뭐야, 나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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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문어, 문어 있어야 될 것 같음, 여러분.
아, 폭 맞았어.
내가 뽑아볼게.
팔십,
형규야,
네?
육십구 퍼센트?
곧 누나 생일이야. 유월 구일.
인정.
생일까지도 정말 참.
왜? 뭐, 무슨 뜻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진짜, 진짜, 알, 진짜 알맞게 잘 태어났다, 진짜.
음, 음탕한 자식.
인정.
것 같아.
어머, 문어.
올라가요?
저 사람들 졸라 들이대. 저 사람 팅거렸어, 팅거렸어, 팅거렸어.
야, 띵 걸었어.
가면 되겠다.
캔슬, 캔슬, 캔슬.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서 가자, 넘어서 돌아서 가자.
저기요. 어, 멋져. 너무 잘하는구만, 우리. 형규야, 내 머리 위에 하트 게이지 보이니?
뭐 또.
발, 발사하는 것 같아.
저게 가득 차면은 나의 음기가 너를 집어삼킬 거야.
<laughs>
미친나?
내가 볼 땐 진짜 미친 게 확실해.
그래, 누나는 너에게 미쳤단다. 어머, 내가 변신시켰어!
어, 잘했어.
와, 이거 머리 대면 무조건 얘기해. 이거 머리 대면 무조건 얘기해.
문어, 문어 다녔는데.
내가 머리 댈게, 그러면.
문어가 안 가나? 아, 피몬이 안 가는구나, 민수.
어, 또 우리 형규가 대달라면 대줘야지, 이 누나가.
인정.
머리만, 머리만, 머리만.
나도 머리 대주면 안 돼?
같은 여자끼리 뭘 대주고 지랄이야?
여자끼리 대줄 수도 있지.
하나, 둘, 셋.
어머, 벌써 다 있어?
어, 잘 대준다, 덕질아, 역시.
아, 씨발, 배 아파.
덕진 누나 좀 싸네?
이, 이 누나는 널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오픈이야. 어머, 뭔 누나 무너져.
어, 문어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어?
아니, 문어 때문에 꼬링이 안 된 거 실화야?
어. 형규야.
부르지 마요.
너 자꾸 형규 괴롭히지 마.
어, 그럼 나 좀 괴롭혀줘.
큰일 났다. 분노 타겠, 아, 씨발, 누구야? 너가 썼지, 진반.
저 아직 저 쉴졌어요.
문어 간다.
아, 씨, 이거 써야 되잖아.
모르나?
나 칠십.
나 문어 맞췄어.
어? 나 왜 점프가 안 되지?
뭐야?
아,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아니?
어머?
이게 원래 길었어?
아, 씨발.
빵, 빵, 빵. 너무하시네요.
자, 여러분 마무리할게요. 아!